안녕하세요. 구미에 사는 사람들 구사사입니다. 원룸 방문기. 오늘은 구미 아이씨와 이마트가 인접한 엘리베이터가 있는 오피스텔을 방문해 보았습니다. 대로변과 인접하고 있어 진출입이 무척 편리한 오피스텔. 현관 입구에 배치된 주방을 지나 방으로 들어가 보니 한쪽 벽면에 화장대가 있는 넓은 방이 눈에 띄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인테리어, 바닥은 장판이 아닌 데코타일로 되어 있었습니다. 곰팡이 걱정 없는 통풍창으로 된 붙박이장, 환기창과 분리형 샤워기가 설치된 모던한 욕실, 통돌이 세탁기가 설치된 분리형 넓은 베란다, 블루톤 싱크대는 눈에 띄었습니다. 대형마트 인근이라 장보기 편리하고 구미 아이씨와 가까워 타지로 자주 다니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사사 원룸 방문기 끝! 구미가 당긴다. 구미에 사는 사람들.